진짜 저 원래 잘 안 부어요.
근데 왜 오늘만 부었어?
어제 열한 시 되기 전에 잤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어?
그래서 오늘 한 시간 일찍 일어나서.
<laughs> 근데 말이 너무 다 웃겨.
어?
한 시간 일찍 일어나고 안 보는데 놓고
한 시간 늦었어.
진짜 여섯 시 반에 알람 맞춰 자야 되는데 다섯 시 반에 잤어요.
웃고. 약간 어, 억울하겠는데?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요.
아무튼 빨리 하, 메이크업하고 사우나 갔다 와.
밑단추 하나 할까요?
음, 밑단추만 하나만 잡아.
그리고 뒤에 조금 더 조이는 게 낫지 않아요? 기분이?
아니 아니 봐봐. 아니 더 조이지 마. 이게 이게 핏이 이래가지고 조인다고 편하게 웃는 것도 좋고 하는데 일단은 그냥 서서 팔짱 끼고 하는 것부터 몇 개 찍어볼게요. 표정만. 자기 얼굴 있죠?
네.
오케이. 여러 가지 살짝 웃어도 되고. 오케이, 좋아요.
이게 손이요?
오케이. 어우, 좋다.
좋아요.
하고 좀 더 진짜 화이팅 하는 척. 그치, 오케이. 하나, 둘. 자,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 조금만 틀게 뭐. 그치. 오케이. 하나, 둘, 셋. 하고 약간 더 앞으로. 두 손으로 해도 돼요, 그런 거. 한 손으로 해도 되고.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몸 살짝 앞으로 기울, 아, 조금 벌려도 돼. 예뻐요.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요.
하면서 앞으로 좀 숙이면서 저한테. 아, 좋다. 전부 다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해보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잠깐만.
예쁘다.
다시. 어. 다시 너무 화이팅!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뒤집어. 하나 더. 조심해. 오케이, 하나, 둘, 셋. 더 좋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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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카메라 보면서 카메라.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네.
어? 어, 좋아. 어. 옆에서 근데 대신에 이걸 좀 오버하는 느낌. 응? 뭐?
면이 여기 몰빵 됐다.
고기도
면,
여기도
가져가세요.
면 다 가져가.
있어요.
안 먹어 나. 다시 하나, 둘, 셋. 아이고 높아라.
현실적이다.
아, 이렇게 매달려 가야 되는데.
그래서 카메라를 한번 보고 카메라 스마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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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다가 싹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카메라.
이게 들어가 있어.
오케이. Go.
어, 오른팔의 힘을.
아니 아니. 어, 이렇게 간다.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여기서 준비를 하면 이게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거꾸로 준비를 해야지. 그지? 거꾸로 준비를 해야지 이렇게 되지.
어, 이렇게 가야 돼.
그치?
아, 이 발을 들어야 돼.
한 번 더. 하나, 둘, 셋, 고! 다시, 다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고!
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그리고 하나씩.
아이, 잘하네.
어, 떨어졌다. 뒤에 하나 떨어졌어요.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오케이.
맞아?
이거, 어.
웃으면서 약간 미소.
맞아요?
이렇게, 네.
진짜?
네.
다시 해도 돼요?
네, 이거 이렇게 하고.
어, 진짜 안 어, 약간 호강했어. 진짜 진보는 것 같아.
좋다.
아이고. 자, 이거는 리얼 따위는 개나 줘요. 만화 같은 느낌으로. 아, 음. 절대 엄마도 자기 얼굴 못 알아볼 정도로 이렇게. 아.